서방의 제재는 선전포고와 가깝다고 비난하며 강력 대처를 시사했습니다.
안녕, 안녕, 안녕.
서방이 우크라이나의
짠! 홈런볼 커스타드 크림 맛이 출시됐어. 홈런볼 커스타드 크림 맛. 이게 홈, 홈런볼 사십일 주년 기념 스페셜 에디션으로 나온 거거든. 홈런볼 출시 사십일 주년 기념으로 이렇게 스페셜 에디션으로 나온 거야. 네 개, 네 개 번들을 홈플러스에서 사천오백구십 원 주고 샀어. 네 개 번들 홈플러스에서 사천오백구십 원 주고 샀고, 참고로 편의점에서 이거 하나짜리는 안 팔어. 편의점에서 하나짜리는 안 팔고, 홈플러스랑 롯데마트랑 이마트에서 팔고 있는데, 어쨌든 나는 홈플러스에서 사천오백구십 원 주고 샀거든? 먹어볼게. 홈런볼 사십일 주년 기념 커스타드 크림 맛. 먹어볼게. 왠지 이렇게 맛있을 것 같지, 맛있을 것 같지. 솔직히 홈런볼 진짜 맛있잖아. 솔직히 홈런볼 완전 존맛탱 제이엠티 개꿀맛 더럽게도 맛있잖아. 근데 홈런볼 사십일 주년 기념 커스타드 크림 맛이 출시됐어. 네 개, 네 개 번들이 홈플러스에서 사천오백구십 원. 홈플러스에서 사천오백구십 원이고, 먹어볼게, 먹어볼게. 홈런볼 커스타드 크림. 이거 호-, 사십일 주년 기념 스페셜 에디션. 먹어볼게, 먹어볼게. 해태 홈런볼. 디자인이 약간 되게 약간 그 옛날, 옛날 감성이고, 디자인이 옛날 감성이고, 먹어볼게, 먹어볼게. 짠. 짠. 겉모습은 그냥 일반 홈런볼하고 똑같이 생겼어. 먹어볼게, 먹어볼게. 음.
감정도 쌓아야 하지만 전부터 쌓아야죠.
음. 음, 맛있네, 맛있네, 맛있네. 음.
좋은 나를 만든다. 에이치.
홈런볼 커스타드 크림. 홈런볼 커스타드 크림 신제품. 홈플러스에서 네 개짜리 묶음이 사천오백구십 원. 맛있네, 맛있어, 맛있어. 음. 음. 홈런볼, 홈런볼. 홈런볼 솔직히 진짜 맛있잖아. 홈런볼, 초코 홈런볼도 맛있고, 무슨 뭐, 무지방 우유 홈런볼도 맛있고, 티라미수 홈런볼도 맛있고, 다 맛있잖아. 홈런볼 커스터드 크림 맛. 음. 안에 커스터드 크림 들어있어. 잘, 잘 안 보이는데 안에 커스터드 크림이 들어있거든. 안에, 안에 약간 커스터드 크림이 들어있어. 음. 음, 맛있네. 약간 커스타, 커스터드 크림 맛이 나고 맛있어. 커스터드 크림 맛이 나고 맛있어. 음, 맛있어, 맛있어. 음. 음, 맛있네. 음, 커스터드, 커스터드 크림 나, 커스터드 크림 맛이 나고 약간 달달하고 맛있네. 부, 부드럽고 맛있어. 부드럽고 맛있어. 음. 음. 홈런볼 커스터드 크림. 이거 홈런볼 출시 사십일 주년 기념으로 나온 거고, 홈플러스에서 네 묶음, 홈플러스 네 개 묶음, 묶음이 사천오백구십 원에 바로. 홈플러스에서 이렇게 네 개, 네 개, 네 개 묶음이 사천오백구십 원에 파는데, 편의점에서 낱개로 하나는 안 팔고 그냥 홈플러스도 팔고 롯데마트에서 팔고 이마트에서도 팔어. 음, 맛있네, 맛있네. 안에, 안에 커스터드 크림이 들어있고,
전차를 정화합니다.
안에 커스터드 크림이 들었고 맛있어, 맛있어. 음, 음, 맛있네. 우리 친구 한 입 줄까? 우리 친구들, 우리 친구들 홈런볼 커스터드, 우리 친구들 홈런볼 커스터드 크림맛 한 입 먹어봐. 먹어.
가까운 전기 충전소 찾아줘.
맛있지, 맛있지, 맛있지. <laughs> 음. 홈런볼 커스터드 크림. 홈런볼 출시 사십일 주년 기념으로 나온 거야. 약간 한정판 비슷하게 나온 거야. 한정판 비슷하게. 맛있어, 맛있어. 음, 맛있네, 맛있어. 음, 음, 맛있다.
갈아입고 장위 캠핑이라는 의를 갖고 있습니다.
음, 음. 아, 홈런볼 진짜 너무 맛있어. 초코 홈런볼도 맛있고, 티라미수 홈런볼도 맛있고, 무지방 우유 홈런볼도 맛있고, 뭐, 요, 저번에 나온 뭐 홈런볼 그릭 요거트 맛도 맛있고, 홈런볼 커스터드 크림 맛도 맛있고, 맛있어, 맛있어. 홈런볼 맛있어, 홈런볼 맛있어. 음. 홈런볼 짱, 홈런볼 짱이야, 홈런볼 짱이야.
돌려서 영상 찍고 있습니다.
음, 음. 홈런볼 커스터드 크림. 홈플러스에서 네 개짜리 묶음이 사천오백구십 원. 음, 맛있어, 맛있어, 맛있어. 한 번쯤 사 먹어봐, 한 번쯤 사 먹어봐. 편의점에서 낱개로 하나짜리는 안 팔어. 그냥 뭐 홈플러스든 이마트든 롯데마트에서 이렇게 묶음으로 팔고, 편의점에서 하나짜리는 안 파는데 맛있어, 맛있어.
컨텐츠 유니온.
한 번쯤 사 먹어봐, 맛있어. 홈런볼, 홈런볼 맛있어. 음, 음, 맛있어, 맛있어.
정말 섞인 사람들이
홈런볼 맛있어, 홈런볼 맛있어.
정말 좋은 것 같아요.